이천삼 년 여름 경기 수원 무더위가 밤 공기마저 짓누르던 팔월 초의 어느 날 한 여성이 택시에 올라탄 뒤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젊은 사회 초년생이 겪은 불가사의한 실종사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감춰진 범죄였을까요? 미스터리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당시 경찰 기록과 언론 보도, 그리고 가족들의 증언을 토대로 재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시간을 되돌려 사건이 발생하기 스물네 시간 전으로 가봅니다. 이천삼 년 팔월 십일 오전 아홉 시 가명 김서연, 나이 스물네 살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회 초년생이었습니다. 첫 직장에 적응하느라 정신없는 나날이 이어졌지만 이날은 주말이었습니다. 그녀는 집 근처 편의점에서 간단히 아침을 해결한 뒤 친구와 통화를 하며 저녁 약속을 잡았습니다. 오후 세 시경 집에서 가까운 피씨방에서 시간을 보냈고 오후 여섯 시에는 친구를 만나 식사를 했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하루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일 밤 열한 시 사십 분경 김서연은 술자리를 마치고 수원 시내 한 택시 승강장에서 택시에 올랐습니다. 목적지는 분명했습니다. 본가가 있는 장안구의 주택가. 하지만 그녀가 택시에 탄 순간을 목격한 친구들과 달리 그 뒤의 행방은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이 시각 이후 그녀의 휴대전화는 신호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팔월 십일일 새벽 한 시 예정된 귀가 시간보다 늦어지자 어머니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전원 꺼짐 안내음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가족들은 혹시 술에 취해 친구 집에서 잠들었을 거라 생각했지만 새벽 다섯 시가 되어도 소식은 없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 직장에 출근하지 않자 동료가 먼저 가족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평소 지각이나 무단결근이 없던 딸이었기에 가족은 곧바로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택시를 마지막 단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당시는 지피에스 기록 관리가 지금처럼 철저하지 않았고 폐쇄회로 씨씨티비도 현재만큼 촘촘히 설치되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수원역 인근 택시 승강장에는 여러 대의 차량이 줄지어 있었고 그녀가 어떤 택시에 올랐는지 특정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그녀는 검은색 세단형 택시에 탔지만 차량 번호까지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당시 해당 구역에서 운행된 수십 대의 택시를 조사했지만 모두 목적지에 정상적으로 손님을 내려주었다는 보고만 남겼습니다. 수색은 곧바로 시작되었습니다. 팔월 십일일 날 경찰과 가족은 인근 하천, 공원, 인적 드문 도로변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도 휴일을 반납하고 함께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휴대전화 위치 추적도, 신용카드 사용 내역도 그날 밤 이후 단 한 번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증발하듯 도시에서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은 매일같이 수원 전역을 돌아다니며 전단지를 붙였습니다. 딸의 사진과 인상착의가 담긴 전단은 하루가 채 안 되어 빗물에 젖고 바람에 찢겨나갔지만 가족의 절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새벽마다 딸이 돌아올까 문 앞에 불을 켜두었습니다. 불이 켜진 현관은 집으로 향하는 작은 등대 같았지만 그 불빛을 따라 들어오는 발걸음은 끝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혹시 택시기사 중 누군가 거짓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경찰에 수차례 호소하며 매번 좌절을 반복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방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침대 위에는 출근길에 메고 다니던 가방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대학 시절 친구들과 찍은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매일 방 안에 들어서면 아직도 딸이 금방이라도 돌아올 것 같다는 착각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방 안 공기는 점점 싸늘해져 갔습니다. 누군가의 부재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더 뚜렷하게 각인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동생은 언니가 사라진 뒤 집에 들어오는 순간마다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을 느꼈다고 회상했습니다. 웃음소리가 끊긴 집은 그저 조용히 시계를만 돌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사건은 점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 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언론의 시선 차이는 가족에게 또 다른 상처를 남겼습니다. 사건 직후 언론은 젊은 여성의 의문 실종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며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실종 당시 그녀가 술자리에 있었다는 점을 과도하게 부각시키며 피해자의 책임을 묻는 듯한 기사들도 이어졌습니다. 며칠 동안은 전국적인 관심이 쏠렸지만 뚜렷한 진전이 없자 언론은 곧 다른 사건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가족의 절규와 호소는 지면의 끝자락에서만 짧게 언급될 뿐이었습니다. 초기에 집중 조명이 사라진 뒤 남은 건 가족만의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 기록 속에는 특이한 정황이 남아 있습니다. 사건 발생 직전 같은 시간대에 수원 시내에서 또 다른 여성이 택시를 타려다 기사가 행선지를 묻고는 곧바로 승차를 거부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장안구 일대의 한 공사장 인부가 이른 새벽 이상한 비명을 들었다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정황 모두 김서연의 실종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추정으로만 기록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조금 더 흐른 후 경찰은 우연히 확보한 단서를 추적했습니다. 김서연이 사라진 날 밤 장안구 외곽 도로의 교통카메라에 검은 택시가 찍혀 있었는데 해당 차량은 분명히 번호판이 가려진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초 뒤 같은 방향으로 달려간 다른 택시 기사에게 당시 도로에 정차된 검은 차량이 보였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는 분명 수사의 실마리가 될 만한 정보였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그 차량이 실제 영업용 택시였는지 혹은 누군가 택시로 위장한 다른 차량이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은 잠시 희망을 가졌지만 끝내 구체적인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몇 달 후 수원 외곽의 한 창고에서 신분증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경찰은 공식적으로 그런 사실은 없다고 발표했지만 가족들은 누군가 사건을 은폐하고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실종된 지 일 년이 지나면서 수사는 미제로 분류되었고 사건은 서서히 언론의 주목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김서연의 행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여전히 매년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딸의 이름을 부르며 기다립니다. 어머니는 이제 목소리가 쉬어 더 이상 크게 부를 수조차 없지만 작은 속삭임으로라도 딸이 듣길 바라는 마음으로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아버지는 경찰서를 찾을 때마다 이번에는 달라질까라는 희망을 품고 들어가지만 언제나 빈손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가족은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무수히 흔들리며 여전히 딸의 부재를 일상 속에서 견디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족들이 함께 작은 카페 공간을 운영하며 거기 한쪽 벽면에 딸의 사진과 사라진 날의 기록을 전시해두고 있습니다. 카페를 찾는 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며 혹시라도 작은 단서가 돌아오길 기다립니다. 매년 팔월이면 가족과 지인들이 모여 추모제를 열고 온라인 카페와 지역 커뮤니티에서 기억을 이어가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사라진 날의 기억을 잊지 않으려는 그 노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 역시 장기 미제사건 전담팀의 기록 속에 이 사건을 보관하고 있지만 새로운 단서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택시에 오른 한 여성의 발자취는 여전히 한국 사회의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실마리가 보일 듯 하다가도 결정적 연결고리는 끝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그날 밤 택시에 오르지 않았다면 그녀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혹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실이 어둠 속에 묻혀 있는 것일까요? 사건의 실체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를 기다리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미스터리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도 이런 미스터리를 함께 풀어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